김공.
전부 없나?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힘들어. 예.
도착. <laughs> 도시락을 왜 이렇게 자랑하는 거야? 이걸 찍어야지. 내가 찍을 때마다 왜 이렇게 철장 생기는 거야? 날씨 미쳤어. 일본 음료수 맛있는 거.
도쿄에서 포토카드 찍자요. 시바공원 당연하지. 어, 포, 포토카드 가져왔어? 어, 어. 안 갖고 와지? 아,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어떡해. 제가 서서 구경하자요. 너무 귀여워. 안녕. 어, 엉덩이. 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미쳤다. 발랄하게 뛰라고? 어, 발랄하게. 너무 짧게 나왔다. 될것 같아. 재밌다. 이러더라. 이요. <laughs> 귀여워.
차. 짠.
저기 아니면 떠들 수가 없었을 것 같아. 같이 마셔. 일로 와. 나 연예인이야 뭐야.
어, 추첨. 줄 서 있는 중. 프로그램부. 과연 일곱 번 중에 몇 번?
하나, 둘, 셋. 좋다.
오, 세븐 패밀리마트.
인기 맞지? 인기가
야끼니쿠. 네, 한 시부터. 아, 씨. 한 시까지요. 씨. 이십사 시간. 일 점 오 배. 팔백이십오 아, 팔백이십오 배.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
겠는데? 아, 나침에 얘기하지. 마음 아파. 못 먹는데.
해.
가방 너무 공격적이야. 화장실 가고 싶은데. 토일에? 아, 저기 있잖아, 저기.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아, 저, 저 무섭지 않아? 아, 편의점에 화장실 갈 수가 있잖아. 편의점 화장실 있어? 어. 그래서 화장실 <laughs> 구르면서 가는 게 너무 웃겨. 장난 아니구만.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이 큰 게 여기에 다 안 담기네. 안 꺼질 것 같기도 하고.
오! 오. 웨이팅. 비용. 사람 많음. 맛있는 거. 나는 요거. 예. 가영이는 요거. 그걸 못 찍었어. 어, 끝나. 맛있겠지? 색깔이. 꼬꼬.
ではさんびゃくえんのお返しですね。じゃあじゅうまいのスクラッチといちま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시수연 편지. 아치노. 허. 즐거웠다. 조심히 가. 조심히 가. <laughs> 한국에 가서 만나. 가.
음.
아, 마지막 하나. 천원. 이백, 아씨, 이백 원도 안 됐네. 에라이, 케이크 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이백 엔. 사천 원 쓰고 천이백 엔. 사천 원 쓰고 천이백 엔. 현타네. 재밌었다. 面白い. 面白い.
머리가 난리 났구만. 오, 날씨 좋.
야, 그런 거 볼 때마다 바꿔야겠다. 안 갖고 왔어? 나 가져왔지. 천이백 엔. 베라도 있네. 날씨 좋고.
안녕.
하이보르. 맛있는 거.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어. 나오하고만. 명란은 밥이랑 먹은 거야? 한잔 하셨나봐요? <laughs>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あそれ、おそれ。また来てね。
아, 귀여워. 한번 해보았어. 우와.
이백 엔. 신중. 오네가이. 머리가 무거워 도라에몽. 한 번에.
이런 건 감이지. 아이. 아이. <laughs> 뭐라고요? 다음에. <laughs> 요시지. 요시. 요시. 장은 버섯. 아, 이렇게 찍어버렸어. <laughs> 이렇게 찍어버렸어. 어느 거 할까요? 이게 보통 무지가시. 이거 엄청 어려운 거. 보통 갈까, 보통? 보통.
가라오케였네. 츠타야 북스. 나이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음, 초점? 약간 미나리 숙회.
신나 보여. 재밌는데? <laughs> 이리야. <laughs> 머리카락 뭐야? 스타벅스. 완전 커. 키레이. 안녕. 안녕. <laughs> 뭔지 알지? 거기 뭐지? 약간 군산 벚꽃 축제 바이브. 스타벅스. 사쿠라 라떼. 살라미 샌드위치. 마르게리타. 크루아상.
응. 음. 개맛있어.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어. 이 치즈랑 토마토 소스랑 이 적당히 바삭한 빵이랑. <laughs> 뒤에, 뒤에 에어백 생겼는데? <laughs> 누가 모자 자꾸 끄는 거 아니지? <laughs> 너무 스크램블. 어, 그냥 사람만 찍는 사람 되는데? 뒤에 사람 조심해! 오.
예, 야키도리.
머스타드. 그거는 머스타드야? 응. 이 연골이야. 확실히? 응. 연골이 없어. 아니, 머스타드가 아니라 겨자네. 아. 머스타드가 영어로 겨자네. <laughs> 안 들리네. 짠. 짠. 짠이 이제 그러니까 귀여워, 근데 오늘. 알았어. 알았어. 아, 우리. 아, 아, 이게 뭔데? 계산서. 이만큼 나왔다. 얼마 나왔어? 구천오백팔십. 오. 싸지 않아요? 얼마 안 나왔는데 나 십만 원 넘게 나온 줄 알았는데. 너무 막힘없이 십만 원. 너무 거의 구만 원 나왔는데? 아, 너무 막힘없이 술값이 더해. 그래, 닭꼬치보다 술값이. 이거 봐. 나머지 다섯 개. 사와 개. 술값만. 술값이 이만큼이야? <laughs> 술값만 이거야. 예, 예, 예. 어디다. 예, 엘리나야. 일본 마지막 밤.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혜림이 일로 와봐. 마지막 식사 숙소에서. 안 보여요.
야키토리에 남아비유를 붓는 중이라고? 남아비유를 부어서 마시고 있어?
잘생겼어.
한국이냐고? 일본이야.
뭔 소리야? 어떤 새끼야, 이씨. 키링이야? 수연아, 이거 맛있어.
숙소 안에서 너무 어둡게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나 원래 지금 밝은 거야.
이 두 개 맛있어.
더 어둡게.
마지막 날.
바람이 바람이 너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うなぎ、うなぎ、うなぎ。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어, 오차, 차. 열어보겠어. 사진 먼저 찍고. 오픈. 오.
이야. 막 부서져. 이야. 이야. 제 때리야. 알아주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아, 바람이 이러면. 오, 이게 조금 매콤한 거. 이게 기본인가 봐. 어, recommendation?
똑같나 봐. 이게 매콤?
카다마. 어, 응.
이게 기본? 이거는?
키워미 하라. 오늘은 콜라. 맞아?
뭘 맞아?
<laughs> 맞아? 질질 흘렸어. 콜라.
소스가 따로 있었어?
몰라. 맛있는 거.
그래서 맛 먹어봐.
내 것도 먹어봐요. 다 다 섞이잖아. 음, 괜찮은데? 이거 그냥 기본.
오, 담백.
기본이야.
완전 담백.
그지? 온천에서 라멘. 마지막. 형이랑 마지막. 이프도. Good. <laughs> 안녕. 이거 말해. 어마무시. 잘 가요. <laughs> 끝났다.